안녕하세요. 백제약국 한훈섭 약사입니다. 당뇨약이나 고혈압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오랜 시간 동안 복용하게 되지요. 약 먹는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몸에서는 그 약 때문에 특정 영양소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약이 다른 영양소를 해친다니 그건 무슨 말일까요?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B12를 보충해 주십시오. 당뇨 치료에 쓰이는 약 중에 메트포르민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약이 있어요. 모든 당뇨약에 들어있는 건 아니지요. 혹시 내가 먹는 약에도 들어있나? 궁금하신 분은 약봉투 겉면의 약품명을 확인해 보시거나 약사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메트포르민 성분은 포도당의 흡수를 막고 몸 안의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당뇨 치료에 아주 적절한 역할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몸에 작용하는 과정 중에 비타민 B12라는 영양소가 체내에 흡수하는 걸 방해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비타민 B12가 부족해지면 몸도 피로하고 입맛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손발이 따끔거리거나 팔다리에 무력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메트포르민을 장기간 복용하는 분은 비타민 B12를 꼭 챙겨 드셔야겠죠. 그런데 비타민 B12는 일반 식사에서 충분히 섭취하기가 어렵지요. 고기와 생선, 우유에 많이 들어있긴 해도 음식만으로는 하루에 필요한 양을 채울 수가 없어서 따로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당뇨약을 오래 먹었더니 손발이 쩌릿쩌릿하거나 팔다리에 힘이 쭉 빠진 걸 느꼈다면 꼭 약국에서 상담받고 비타민 B12 보충에 신경 써 주십시오. 둘째, 이뇨제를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B1을 보충해 주십시오. 고혈압약이나 심부전 치료를 위해서 이뇨제가 처방되는데요. 이뇨제로 인해서 소변량이 늘어나면 비타민 B1이 소변에 섞여서 몸 밖으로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 B1은 우리 몸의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특히 심장에 비타민 B1이 부족해지면 부정맥 증상이 나타나거나 혈액의 흐름을 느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 B1도 잘 챙겨 먹어야겠죠? 물론 음식에도 있긴 있습니다. 돼지고기, 시금치, 양배추, 해바라기 씨에 들어있지만 역시나 음식만으로는 필요량을 충분히 채우기 어려워서 별도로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뇨제를 복용하는데도 몸이 잘 붓거나 손발이 쩌릿쩌릿하게 느껴지고 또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지속해서 나타난다면 비타민 B1 보충이 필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약국에서 비타민 B군 영양제 상담을 꼭 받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